인사이트 강유정 기자. 한 임산부가 공개한 초음파 사진이 온라인을 뜨겁게 달구고 있다. 지난 26일 영국 일간 미러는 4D 입체 초음파 사진과 함께 제스 존슨이라는 임산부의 사연을 공개했다. 매체에 따르면 영국 체셔주 랜트위치에 거주 중인 제스는 임신 30주에 4D 입체 초음파를 촬영했다. 그는 처음에 아기는 부끄러운 듯 모습을 제대로 드러내지 않았지만 최근 촬영했을 때 피곤하다는 듯 하품하는 모습을 보였다라고 설명했다. 이어 촬영이 끝날 무렵 아기는 이제 충분해. 나 좀 내버려둬라는 듯 다시 몸을 숨기기 시작했다라면서 아쉬움에 몇 장을 더 건지려고 노력했는데 끝나기 5분 전 귀찮은 듯 가운데 손가락을 들어 올렸다라고 덧붙였다. 실제로 제스가 공개한 사진에는 하품을 하듯 입을 쩍 벌리고 있는 태아의 모습에 이어 가운데 손가락을 치켜든 모습이 선명히 담겨 웃음을 자아냈다. 제스와 그의 약혼자 데이비드 루이스는 당시 보고도 믿기지 않았다고. 현재 임신 38주 차인 제스는 이런 건방진 아들을 빨리 만나고 싶다. 아기가 우리 집에 있는 두 마리의 반려견과 힘을 합치면 정말 미친 집이 될 것 같다라면서 약혼자 데이브는 약간 건방질 때가 있는데 그래서 아기가 아빠를 닮은 것 같다라고 전했다. 한편 특이한 포즈를 취하는 태아의 모습이 포착된 것은 이번이 처음은 아니다. 전에는 초음파 사진에서 손가락으로 V자를 날리는가 하면 활짝 웃는 모습의 태아가 포착되기도 했다.